오늘 산행지는 바로 요곳! 오늘 산행지는 바로 요곳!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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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시간 반 동안 걸려서 온 여기에서 산행을 합니다. 멀어. 아우씨. 오늘 산행할 포인트는 오랜만에 아주 멀리 왕복 5시간 코스로다가 지금 이제 식용버섯은 송이 능이가 끝나고 그리고 바로 또 급더더기가 나오고 또 급더더기가 끝날 무렵쯤에서 가지버섯, 서리버섯이 나오고 또 얘네들도 이제 갓을 다 펴가지고 이제 마지막 식용버섯 오늘 올라가면 이제 참부채 버섯과 이제 느타리 버섯이 남았는데 느타리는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정말 맛있는 참부채 버섯 산행입니다. 참부채 버섯, 참부채 버섯, 아 힘들어. 참부채 버섯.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웬만한 버섯, 식용버섯들, 야생버섯들 웬만한 거 잘 먹지 않는 편인데 지금 오늘 산행하는 이 참부채 버섯만은 정말 좋아한다는 참부채 버섯입니다. 이제 포인트는 거진 다 왔고, 요 참부채 버섯은 이 표고버섯 나오는 표고목 요런 참나무 요런 데서 자생을 하는데, 여튼 뭐 아무튼 이 참부채 버섯은 고추장찌개 돼지고기 넣고 정말 진짜 식감 좋고, 아 이거는 뭐 정말 맛있지. 느타리 버섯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 정말 맛있는 참부채 버섯. 아 여기 누가 안 따갔어야 되는데 또 에휴. 보이라는 입이 얼어가지고 발음도 안 되네. 보이라는 참부채는 안 보이고, 아이고, 요렇게 건조된, 잘 건조된 표고가, 어우, 자연건조가 아주 그냥 이빠이 돼버렸네. 이빠이 돼버렸어. 이렇게, 어우, 자연건조가. 와, 근데 오늘 참부채가 왜 이러지? 이게 보여야 되는데. 아유.
와, 참새가 요렇게 오늘 첫 번째 참부채 버섯 요렇게. 요게 잡버섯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참부채 버섯입니다. 요렇게. 아우, 상태 뭐 깨끗하네. 상태 깨끗하고 지금. 아, 저 칼을 가져왔어야 되는데. <laughs> 칼을 또. 아우, 좋자. 하여튼 얘네들이 느타리과에 속하긴 하는데 느타리보다 식감이 더 쫄깃, 그러니까 느타리 버섯은 뭐 다들 드셔보셨을 거고, 느타리 버섯만큼 식감이 더 훨씬 더 좋은, 정말 진짜 고추장찌개에 이거 진짜 이거 끝장납니다. 이거 진짜 참부채 버섯이 정말 진짜 정말 맛있는 참부채 버섯입니다. <laughs> 참부채 버섯 이렇게. 아유, 조그만 거 내비둬. 이쪽 포인트가 나름 참부채 버섯들이 많이 나오는 포인트인데, 야, 딱 한번 보여주고. 아, 시원하네. 지금 참부채 버섯을 어느 정도 하고 저쪽 넘어 또 야생 벌나무, 지금 벌나무도 좀 제가 오늘 해가야 되는데, 와, 안 보이네. 왜 그러지? 아, 참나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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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씨. 아유, 씨. 야, 이거 안 보인단 말이야. 오늘 참부채 버섯은 틀린 것 같고, 요렇게 지금 보이시는, 아, 얘가 바로 죽은 간도 살린다는 야생 자연산 벌나무입니다. 아, 색깔 얘네들은 진짜 볼 때마다 이렇게 색깔이 뭐, 요게 야생, 괜히 피곤하고 술 때문에 너무 힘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야생 벌나무 정말 요요요 호랑이 무늬, 이게 야생 벌나무다. 요거 이렇게 딱 아주 뭐 기가 막히지 뭐. 이렇게 이런 거.
요거를 또 요렇게. 아, 색깔도 얘네들은 정말 이 야생 벌나무는 색부터가 진짜 간을 살리게 생긴, 간을 <laughs> 살리게 생긴 이 생김새가 근데 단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야생 벌나무는 단점이 저도 물론 술을 좋아하지만 술을 더 먹게 된다. 그게 단점이다. 이렇게 야생 벌나무 이렇게. 아우 추워 씨. 벌나무를 또 집에 와서 일일이 또 이렇게 잘게 또 잘라 주어야 또 이렇게. 아유 씨, 이런 씨, 에? 이런 씨. 이렇게 일일이 <laughs> 잘라. 이 전지가위를 하나 사야겠네. 아씨. 예? 깨끗하게 한 3번 정도는 이렇게 세척을 해줘야 된다는 벌나무. 이렇게 구정물이 보이나 몰라. 이 구정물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. 이렇게 깨끗이 닦은 벌나무를 채반에다가 햇볕에다가 3일, 건조기에다가 이틀을 돌리면은 됩니다. <laughs> 됩니다. 벌나무즙이 됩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술 마시고 괜히 피곤한 사람들한텐 이렇게 요런 과정을 거치면 요런 벌나무즙이 나온다 입니다. <laughs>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 입니다. 요렇게 벌나무즙 이 과정이 나옵니다. 이렇게 힘든 과정이. 어우, 술 깼어 벌써. 술 깼어. 어제 먹은 게. 요렇게.